안녕하세요. 행복한 성취인입니다. 오늘은 조금 조용한 이야기, 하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. 바로 자영업자 폐업, 백만 시대라는 현실 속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마음의 재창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가게 문을 닫는 그 순간 내 인생도 끝난 것 같았다. 다 잃은 줄 알았는데 나도 사라진 것 같았다. 하지만요, 가게는 닫았을지 몰라도 당신의 삶은 닫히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 순간 우리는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내면의 문을 열 기회를 얻게 됩니다. 많은 분들이 실패했다고 느끼지만 사실 그건 실패가 아니라 잠시 멈춘 시간일 뿐이에요. 우리가 멈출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. 바로 나는 누구인가? 나는 뭘 좋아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가? 그동안은 바빠서 미처 묻지 못했던 질문들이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. 이제는 삶의 가게를 다시 열 때입니다. 돈을 벌기 위한 가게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문을 여는 가게요. 그 가게는 수익보다 더 소중한 걸 팝니다. 내가 좋아하는 것, 내가 잘하는 것, 그리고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들. 여러분, 당신의 삶은 결코 폐업한 가게로 정의될 수 없습니다. 삶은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넓습니다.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돈이 아니라 자기 신뢰와 마음으로 창업해보세요. 오늘도 존재만으로 충분히 가치 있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